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많이 바쁘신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 팔월 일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교권을 지키기 위한 여러 대책을 공표하고 교권을 확실하게 지키겠다고 약속을 한 바 있습니다. 이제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았습니다만 이 자리를 마련한 것은 그만큼 선생님들의 고충을 깊이 이해하고 또 아픔에 공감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사 개인이 감당해야 됐던 교권 침해 현실을 하루라도 빨리 개선하고 안정적인 교육활동 보호를 위해서 공교육을 회복하고자 하는 막중한 책임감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교권이 확립되지 않으면 수업도 생활 지도도 불가능하고 결국 교실 붕괴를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취임 이래로 일관되게 피력해 왔습니다. 올해 사월에 교권 보호를 위해서 교육인권조례를 만들었고 학생인권센터를 교육인권센터로 확대 개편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활동보호팀을 또 신설하기도 했습니다. 그간 학교장, 교원단체 등과의 간담회, 또 교육활동보호협의체 협의 등을 통해서 학교 현장의 목소리를 폭넓게 수렴하여 구체적인 교육활동 보호 종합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민원처리 학교장 책임제를 도입해서 악성 민원으로부터 교원을 확실하게 보호하겠습니다. 대부분 학교에서는 현재도 민원이 들어오면 학교 구성원들이 잘 협조해서 민원을 처리하고 있지만 일부 학교의 경우에 교사들이 악성 민원을 떠안는 경우가 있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단순 협조 민원은 기존 방식대로 처리하고 특이한 민원, 악성 민원 등 <clears throat> 예, 죄송합니다. 교사가 처리하기 힘든 민원이 접수되면 학교장이 책임지고 처리하는 민원 처리 학교장 책임제를 실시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교육활동 침해 시에 원스톱 대응 시스템을 가동하겠습니다. 교육활동 침해에서 중대 사안을 지원하기 위한 교권보호 긴급 지원단을 구성하고 구월부터 사안이 발생하면 원스톱으로 상담, 조사, 법률, 또 심리 지원을 하겠습니다. 교권보호 긴급 지원단은 교권보호관, 교권보호 전담 변호사, 장학사, 교권 전담 상담사 등으로 구성됩니다. 세 번째로 교육활동 침해 전담 자문 변호인단을 오십 명으로 구성 지원하겠습니다. 일선 교육 현장에서 교육활동 침해 관련 민원 및 교육활동 분쟁이 발생이 됐을 때 법률 상담을 해달라는 요구가 현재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전북지방변호사회와 협력하에 교육활동 침해 전담 자문변호인단 오십 명을 구성하여 운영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학부모 민원 상담 예약제를 도입하겠습니다. 학부모가 상담하려면 일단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이용하게 됩니다. 상담은 영상 녹화가 가능한 민원 상담실에서 서로 합의가 있을 경우에 녹화를 하게 될 것입니다. 교무실, 행정실 등 학교 대표 전화 자동 녹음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그리고 모든 교원을 대상으로 안심번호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학부모 상담 시에는 개인 번호가 아닌 안심번호를 활용해서 개인 사생활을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교원, 퇴직교원, 전문 상담사로 구성된 교육활동보호지원단도 운영합니다. 교육활동보호지원단은 평상시에 교육 주체 간의 갈등을 조정하고 상담 컨설팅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에, 아까 교권보호 긴급지원단은 이거는 사안이 발생됐을 때 가동이 된다고 한다면 어, 교육활동보호지원단은 평상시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오 년차 이하 저경력 교사 전체를 대상으로 온라인 심리검사를 시행합니다. 그 외의 고경력 교사는 희망하는 경우에 한해서 언제든지 심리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세부적인 내용들은 자료를 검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앞으로 교권 보호하면 전북교육청이 가장 먼저 떠오를 수 있도록 교육활동 보호를 위해서 어, 앞장설 계획입니다. 결국 교사들의 교육활동 권한을 최대한 지원하는 것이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하는 길이고 교권을 탄탄하게 하는 것이 교육을 바로 세우기 위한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서로의 책임과 권한에 대한 갈등과 반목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교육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으로 교육활동 보호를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교권을 존중하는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의 배움, 학습권이 보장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